오빠가 그랬어. 안 나와도 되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된대.
맛있어.
근데
음. 음.
맛있지? 잘했다.
버섯을 딱 이렇게 국물에 적셔서 먹어봐. 버섯.
버섯?
응. 안에 있어요.
어딨어?
안에 있어. 고기 있다.
뭐야? <coughs> 이게 버섯이야?
응.
근데 면이 와, 버섯 맛있다. 어, 맛있다. <gasps> 너무 맛있다.
대박이죠.
대전에는 공주 칼국수가 유명해. 이렇게 빨간 공주 칼국수.
어떤 거? 음.
근데 이렇게 빨간 칼국수인데 엄청 매워. 그리고 응, 장칼 모르겠어.
공주 칼국수? 이름이 왜 그래? 음. 음.
와, 김치 맛있다. 나 봐라.
다 여기서 담근 장으로 하는 거니까.
음. 어떤 조미료도 안 넣은 것 같아.
음.
너무 맛있다. 우리가 운전하고 와서 더 그런가 봐.
음. 맞아.
내가 운전해.
밥 먹고 싶으면 공깃밥 시켜서 말아 먹어도 돼요.
나 내일 촬영이야. 너 왜 그래?
아니, 적당히 먹고 남기면 되지.
아, 그것도 오빠랑 싸워.
왜요?
밥 먹다 밥을 두세 개 남는데 먹으라고.
못 남기는 성격이구나. 형부가.
그러니까 아예 그렇진 않고 가끔씩 그래.
음. <laughs>
근데 은근히 그런 부분 되게 보수적이야.
오늘 조사를 다 해봐야 돼.
음.
조사?
1,000원짜리 있나 없나 다 해봐야 돼.
그래, 맞아. 다음 주 화요일 하루 안 올 거야.
아,
괜찮아.
와.
망했다.
멋지다.
우리 이사장
장관이다.
응.
점심 먹으러
와, 낙엽 날리는 거.
지금 이사장이?
어, 이사장.
지현? 전 말고?
어, 지금.
누구랑?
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지금.
누구랑 왔어?
그 복덕방 하는.
아유, 인상 너무 좋다.
복덕방 하시는 분하고?
음.
음. 친구대.
너 늙으면 저렇게 됐으면 좋겠어.
음.
셋이
난 저런 인상 안 나올 것 같아.
복덕방 아는 사람인데.
맞아.
그래.
얘가 그 마을 그거 놀러 가서 알았다고 모임한다고.
모임한다고? 그 복덕방 하시는 분하고?
응, 응.
그 윤정 언니 때문에 알게 됐나?
일송, 일송 아니 그거.
음.
거 가서 그냥 놀러 가갖고
아, 같은 칸이어가지고 알게 됐구나.
차에 타고 놀다가
너무 맛있죠?
너무 맛있어.
보니
한 동네 사람이라 가지고 어차피 다
온 보람 있지?
그리고 또 한 사람이 한 여자가 또 아이고 우리
한 동네 사람이지.
원래 장칼국수가 강원도야?
다다마도 맛없나 차 마시자 해갖고
음.
강원도의 시작이야?
깨가지고 모임을 했다고.
네.
아,
그래가지고
강원도 음식.
진짜?
내년에 놀러 갈 때는
여기서 찾아오면?
왠지 모르겠는데 유명하더라고요.
내년에 놀러 갈 때는
근데 희한한
이거 카드 통장 아닌 거 알지?
알아.
장칼국수는 진짜 뻘겋거든.
음.
이거는
얼마 찾아?
50.
쇼핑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은 돈이 없어지지.
면도 약간 흑미 넣은 건가 봐.
그래 말이야.
아예 많이 찾아.
넉넉하게 찾아라. 내 통장 줘.
형부랑 보고 싶죠?
왜, 뭐
여기?
응.
했어?
음. 못 찾는 거 아니야?
응.
준비하느라 바쁘겠지 뭐.
오늘 밤에 이제 딸 퇴근하고 준비해서 가야지.
그러니까.
응.
아이고, 바쁘겠다. 또 갖고 오면 피곤하다.
우리 집 뭐 이제.
안 간 데 가야지. 재미있는데 가까운 데 또 가면은,
45만 원.
아, 그러면 1,000원짜리
잔돈은 그냥 다?
근데 동네 앞에 그런 데는 어떻게 알고 가는 거예요?
2만 원,
1,000원짜리 2만 원.
어디?
뭐 축구장이면 이런데?
10,000원짜리 10만 원.
너 3만 원 남긴 거는 만 원짜리도?
너무 많이 우리 걸으니까 그 주변을 다 알아.
음, 음, 좋더라고.
만 원짜리 13만 원.
축구장도 있고, 학교
어,
해놔야지.
운동장도 오픈돼 있고,
저번에 아주
어.
더 가면 엄청 큰 진짜 축구장, 진짜 축구장만한 그 뭐라고 해야 되지?
노래 없어 죽는 줄 알았어. 그래 봐야 댄스가도 김장하는 사람
공원?
김장하느라고 또 애 먹겠네.
봉투는 없지.
체육공원이라고 있더라고.
음,
거기서 막 뭐, 뭐, 뭐 조기 축구회도 하고 막 그러셔.
봉투는 없지. 봉투 있으면 나를 좀
어, 집 근처에 그런 데 있으면 진짜 좋은데.
없으면 말해.
좀 걸어야 되는데, 한 10분?
그 좋은 거 다 썼어.
비닐봉다리밖에 없어. 동전이.
에, 10분이면,
아, 됐어, 됐어.
가까운 데야.
음,
비닐봉다리 필요.
거기에 뭐, 뭐야, 그거 뭐라고 하지? 할머니들 하는 골프 같은 게이트볼인가?
아이, 잘 됐지.
응.
게이트볼.
그거 장도 있고,
음,
원래 이제, 원래 400만 원
그래도 돈 필요할 때 또 때마침 또.
배드민턴도 칠 수 있고, 그런 시설이 잘 돼 있어.
깨가지고 김장하네. 그러면 저기서 또 콩값 나가 이제.
음,
콩 두 가마.
아, 여름 거 쓸 거 미리 사놓는 거지.
그 영종도 발전 때문에 땅 사놨던 사람들이 많이 자살했대.
음,
그 대신에 카드 통장은 안 쓰고 있지.
자살했대, 많이.
카드 통장에서 냉장고 샀어.
아파트는 안 그런데 땅을 샀는데 많이 자살.
김치 냉장고?
냉장고, 어, 하나 고장났어.
하나 더 샀어?
내 던지고.
아, 김치 냉장고가 몇 개야 도대체?
나는 면을 잘 안 씹는다?
열 몇 개야?
면도 잘 씹어야지.
그러니까.
부드러워도 근데 잘 넘어가니까.
아니, 씹으려고 마음 먹었는데 자꾸 넘어가 있어.
김치 냉장고 전기요금만 해도 5만 원?
전기요금 많이 안 나와.
안 나와?
요 옆에 여름에 에어컨 돌리고 김치냉장고 몇 개나 두 개, 네 개, 여섯 개, 일곱 개 돌리고
응. 응.
어, 감자도 맛있다.
어,
4만 얼마 나와. 올여름에는 6만 원 나와가지고 그 검침하러 간 사람이 기겁하더라.
강원도잖아요.
음. 아, 집에 전기세가 갑자기 9만 얼마가 나온 거야.
왜, 왜, 왜? 못 썼어요?
이상하다 했더니 오빠가 카메라 장비하고
김따가리 또 하나 좋구만
피곤함.
그거를
아, 충전을 해, 집에 가서?
비행기 타고
아니, 어제 오늘 막 말일이라니까 공과금 막 싹 얻어 드리느라고
아니 이제 가지고 바로 바로 가야 되는 때는 했어.
어,
그렇지.
너무 바빠갖고 그냥
저번 달에 한번 5만 원, 이번 달에
그래.
오늘 말일이잖아.
9만 원 나온 거야.
오늘 공과금 또 싹 안내 집 싹 훑어갖고 싹 얻어
근데 그거라고 이렇게 따졌더니 이렇게 나온다. 오빠 저기 사무실 얼마 나오지?
아, 얘기 안 하고 또 나중에 또 뭐 연체되는 거 어떻게 되니까
20만 원. 맞지? 원래 더 많이 먹지 않냐? 그거?
응,
아쉬워가지고
그치, 맞지?
응.
왜 얘기 안 했나? <laughs> 이래 나한테 가지고.
아니, 그래서 다 자동이체를 안 해.
집전기랑 그 사무실 전기랑 또 다르니까.
그러니까.
근데 장사하는 사람들이 자동이체 잘 안 하더라고.
근데
왜냐면 내 가게가 아니고 일단
아니라는 거야.
어.
내 가게가 일단 아니잖아.
그 말이 나와가지고
그러니까 그거 아니면은 뭐 나올 게 뭐가
그러니까 그런 거
나올 게
있어.
자동이체 안 해.
없죠.
아유, 우리는 저 자동이체
정수기 아니야? 이러는 거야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에이,
10년 더 딸려서 10년 뭐 이래 해도 있잖아.
그러니까 자동이체 하는 거는
자동이체 다 해놓고
나 막 맨날 싸우자.
집에 거나 하겠지. 집에 거나 하는 거야.
나올 때
난 오빠 내가 모르는 걸 오빠 다 알고 있는 사람인 줄 알았어.
나올 때 하고
가게는 자동이체 안 하고 자기 집 것만.
근데 오빠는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모르는 것 같아.
왜 다 월세 내고 하는 남의 가게라서 그런지 자동이체 안 해. 다 자기 집 것만 자동이체.
뭐라는 줄 알아? 그렇게 난 심각하게 싸우는데 원래 박사가 그렇다.
자동이체 해놓으면 제일 편하지.
안 하더라고.
난 여태까지 그리고는 이제 이사 이제 끝날 때는
<laughs> 하나만 안다. 박사
그 말도 맞지.
가가지고 해지 걸어놔주면 돼.
박사 수료야. 졸업 안 했어.
대부분 장사하시는 분들이 자동이체를 안 해요.
그러면 편해.
근데 이제 공과금만 이만큼씩 갖고 오더라고. 장난 아니야.
귀 간지럽겠다.
어마어마하게
요즘에 뭐 그렇게 갖고
이제 그만해야지.
아니 나
우리는 전기요금지가 날라오잖아. 우리 그것도 다 이 카톤으로 해놔가지고 전기요금지도 하나도 안 받아.
옥순이라고 누나 언니 친구 있잖아.
그것도 날라오면 있잖아.
네네.
얼마나 많은지 몰라.
자기 가게를 남의 가게라서
그 애가 첫째 딸이
네.
그런지 자기 게 아니라서 그런지.
어떤 한 아이가 좀 약간 정신적으로 있는데 걔가
그리고 또 뭐 전기요금을 말하자면
음.
학폭으로 그 아이들하고 몰려다니는 그 아이들을
같이 쓰는 데가 있고 수도요금을 또 같이 쓰는 데가 있어. 그럼 그것까지 더 넣어갖고 내는 경우
그래 그래.
한 거야.
많아. 그러니까 안 해.
음.
그래.
그래서 얘가 완전 쫓아다니면서
많아. 계량기가 하나라서.
아이고.
그 걔는
눈치 보고는
눈치 보고 노는 집들이 대부분이야.
엄마 나는 진짜 쟤를 몰라. 아무 같은 반이라도 상관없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땐 걔가 어울리는 친구들이
그래가지고 우리는 아예 처음에 돈이 없으면 세주보험 같하고 수도 계량기
음.
어떤 뭐 모션을 했는데 그게 걔한테 한 게 아닌데 걔가
계량기 저기
아니, 따로 뺐구나.
그렇게 느꼈나 봐.
전기요금하고는 2층 거는 따로
음.
교육청까지 불려갔어 얘가.
또
요새는 그게 되게
아유.
여기
맞아요.
그런가 봐.
전기 계량기 따로
이슈예요. 되게
음,
여기 전기 계량기 따로
엄중하게 다뤄요.
그래서
여기는 수도세만 같이 이렇게.
요즘 뭐 새로 짓는 거는 뭐 따로따로 다
엄청난
나
하잖아.
스트레스를 받은 거야.
음.
아니 우리는 그 30년 전에도 내가 안 하고 집에 다니면
그 요양원에서 음악 강사 한다고 했잖아, 내 친구가.
음.
우리 아들 몸살이 나가지고
근데 어제 통보가 왔대.
알잖아. 나눠내야 되고 막
증거 불충분으로 안
응.
이 집 뭐
올라가.
음.
근데 그럴 것 같아.
많이
더 내니 많이
음.
들어보니까
음.
막 서로 싸우고 아유 더 걷고 덜 걷고 안 해.
얘가 억울하니까 나는 막 걔한테 사과를 받고 싶어.
그래가지고 있잖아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전기요금을 참 내는가 해도 안 내.
음. 일부러 그거 이용해 먹는 애들도 많아, 그래서.
나 이 세도 가지고 있잖아.
그러니까 반장이가 걔를 부추긴 거야.
계량기 끊어놓고 이달에
음.
원래 반장이가 걔랑 같이 잘 놀았는데
계량기 전기 계량기
음.
요새 좀 소원해졌어.
끊으면 돈 내지.
그러니까 걔를 이용한 건지 뭔지.
음.
내가 제 인생에 그건 김치해달라. 아줌마 요새 김장하는데 안 되는 김치.
와, 그래서 조카들이 세 마리잖아.
음.
몰라 손바닥 까뜩이나 몇 개인지
남일 같지가 않아.
맞아.
세알리지도 예.
도와준대?
나 장칼국수가 왜 이렇게 자극적이지
도와준대?
그래가지고 지 주말마다 애인데
않지? 나 옛날에 한번 먹었었어.
음,
이게
빨개가지고,
맞아. 그런 데도 있어.
이번 주에는 데리고 오지 말래.
강원도는 아니었는데,
고추장 많이 넣어가지고.
딸내미 아 딸내미들이 또 이 직장 생활하니까
응! 시뻘게 맵고.
형 주말 좀 쉬라고.
호주를 또 가겠지.
음.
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데리고 오지 마라 이랬대. 그래서 내가 우리 아저씨, 에이, 아이 뭐 아줌마들 여행을 안 갔다 뭐 텐데.
음.
응. 아니 한 사람 양은 얼마 안 돼.
음.
그런데 쪼가리가 너무
음.
한번 생각난다니까요?
많아가지고 또 한 사람이야 너무 지루해 나하고
장칼국수?
응, 슴슴해가지고.
해달라고. 그래서 사오고 도저히 안 되겠다.
음.
응, 나 이것도 연습해야 되는 거야?
한 사람 해야 되겠다.
응?
연습해야 되는 거야? 밀가루 그거 밀고 있어야 되는 거야?
아이,
이상한 게 우리 아저씨가 그렇게 하는 게 저기 동선 나오나 동선이기 가가지고 배추 백고기 사다 해봐. 요새 올해는 배추 백고기가 50만 원이야.
그래, 비싸.
응.
비싸, 비싸.
아무리 싸게 해도 50만 원이야.
음.
그래서
알도 지금 없을 거 아니야, 대충.
미연 선배랑 다른 분들은 언제 오시나, 그럼?
알도 많이 없을 거 아니야.
없어.
촬영하러?
어?
요래 요래.
박미연 선배님이랑
그거 몇 통 차지도 않겠다, 그러면.
응.
촬영하러 언제 오시나?
몰라 몇 개 안 돼.
5일날 온대.
그래가 요만해 요만해.
응,
그래 바깥에 골라난 거는 어떻게 되는지 몰라. 그거는 노래지가 지금 말라 말라 이거는
다행이다, 언니를 안 봐서 그랬지. 나도 다행이야.
더 키운다 이거지.
100kg 가까이. 그거 몇 백이 안 돼.
야, 먹어. 언니 백설구 너무 최고예요.
이제 내가 잘
남편도 너무 좋고, 너무
응.
되어가지고
좋다고. 너 문화부 장관도 나갈 거냐?
일요일 날 월요일 날부터 추워졌다.
말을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이러는 거야.
그 추워진 게 3도 떨어지잖아.
야심을 한번 가져볼까요, 언니?
음,
그랬는데 월요일 날부터 3도 떨어지면 그러면 추워가지고
아는 게 없으니까.
아예 안 되나?
안 돼.
언니가 뒤에서 최순실처럼 조정 좀 해달라고 나한테.
그게 물이 차가지고 모노리가 왔는데 뭘 다 힘들어.
큰일이다.
물이 찬 거는 고추도 물이 찬 거야.
근데 운동도 하시고 건강하시네, 되게.
그래가지고 나보고 이 날이 추우니까 나보고 무 안 나 무 안 끄고 가자.
음. 언니는 언니 메인 사진에다 애기 해놓거든?
응,
이제 이거 해야 돼.
그 아이의 표정하고 그런 걸 보면 되게 귀여워하고 예뻐해.
어제 마늘 줬다
아니, 가만히
응,
되게 행복해.
아니 아니 아니.
있어. 아유, 진짜 힘들다.
그게 가장 중요한 것
그래가지고
그냥 깜깜한
같아.
다 까놓고 해.
해.
이제 생각났어. 안 돼.
오늘 또 절여야겠네.
응. 괜찮아요.
다 절였어.
선배 안 먹는 것 같아서 그런 거야.
벌써?
어? 어제 저녁에 다
깍두기 안 먹는 것 같아서.
내일 씻고,
아, 진짜? 난 배추김치
내일
응,
맛있어서.
목 털라고.
어. 물을 쫙 빼야지.
힘들겠다, 힘들겠어. 저는 잘 다녀오겠습니다.
예, 잘 다녀오세요.
아, 양도 적당해.
응.
애가 좋아야지. 애가 좋아야지.
귀남이 같은데? 아, 할머니, 내가 좋아야지. 우리 며칠 굶은 사람들 같아. 너 어제 술 먹었냐?
아니요.
<laughs> 무슨 해장하는 사람처럼 먹냐?
응. 진짜 맛있는 거 먹으면 막 저절로 나오잖아, 이게.
응. 와, 이거. 어떻게 배 터질 것 같아.
응.
아.